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울산의 수출이 6개월째 전년 동월 대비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동차와 선박은 수출이 잘 되고 있지만 중국 비중이 큰 석유 제품 수출이 부진하기 때문인데요. 중국 경기 회복 여부가 울산 수출의 가장 큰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이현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3월부터 시작된 울산의 수출 감소세가 6개월 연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역협회 울산본부에 따르면 지난 8월에도 울산의 수출은 전년 동월 대비 5.9% 감소한 71억 9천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그나마 감소폭이 한 자릿수에 머문 건 자동차와 선박이 호조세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자동차는 8월 기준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고 선박도 수출이 1년 전보다 71%나 크게 늘어난 반면 석유, 화학, 비철금속 등은 여전히 부진했습니다.
자동차하고 조선을 제외하면은 아직 전반적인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고요. 감소율은 소폭 하락하고는 있지만 당분간은 이런 하락세가 지속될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국가별 수출 비중도 업종별 수출 실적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동차 수출이 많은 미국은 8월 수출액이 18억 1천만 달러로 1년 전보다 35.7%나 크게 는 반면 중국 수출액은 전년 동월 대비 6.4% 감소한 7억 6천만 달러에 그쳤습니다. 지난 8월 울산의 수입은 1년 전보다 22.1% 감소한 37억 1천만 달러, 무역 수지는 34억 9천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석유 화학 수출 비중이 큰 중국 경기의 회복 여부가 울산 수출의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KBS 뉴스 이현진입니다.